어머, <laughs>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godjiaTV에 오신 거를 진심으로 환영드립니다. 제가 오늘 온 맵은 제가 제작한 맵이 아닌, 누구지? 잠깐만요. 제가 제작한 맵이 아닌 바로 크리프레드 MC분께서 만드신 재밌는 맵이랍니다. 나는 프레드. 프레드는 보통 농부인 것 같은데 여기서 어떻게 나가라는 거예요? 저기요님. 일단 제가 아무것도 없거든요 지금. 일단은 얘를 버튼이 있다. 하지만 얘는 중요한 게 아니야. 뭐지? 뭐야? delivery guy. 배달 아저씨. 배달 아줌마일 수도 있겠네. 일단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지? 고맙다, 알람 클럭아. 아, 또 아침이야. 아, 백수 생활해. 아, 내 아파트에서도 렌트를 못하고 있어. 프랭크라는 아저씨랑 해야 해. 프랭크는 괜찮은데 프라이버시는 있었으면 좋겠다. 우리도 졸업한 지가 언젠데. 하지만 우리 둘 다 백수인데다가 우리는 항상 쭉 같이 있을 거야. 똑같은 아파트에 대해 모든 걸 나누는, 나도 직업을 가지고 싶다. 그러면 나 모닝 샤워나 해야겠다. 모닝 샤워라? 모닝 샤워가 될지 모르겠네. 너 딱 봐도 수상해 보인다, 너. 야, 너. 너, 어? 아, 샤워라고 하는데. 우와, 이거 쩐다. 잠깐만, 저기요님. 연기 참 좋네. 하지만 그동안 프랭크라는 아저씨가, 아, 내 샤워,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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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 내 눈! 네? 내가 방금 전에 뭘 얘기했지? 나가야 할 것 같다고? 아, 진짜 하는 얘기야. 직업이 빨리 필요해. 프랭크 아저씨 뭐하세요, 지금? 아, 진짜. 일단은, 안녕! 이라고 하는데, 다음번에 네가 샤워할 때 물을 한번 잠가보지 그래. 문이 잠금 열쇠가 없는데요? 아, 어색하네. 노크를 한번 해보시지, 아저씨는. 하고 싶은데 난 손이 없잖아. 아니, 손이 없으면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프라이버시 필요한데. 신문이라도 제대로 읽을 수 있을까? 어디 보자. 새로운 공원 생겼고, 괜찮은 날씨고, 블라블라블라블라라고, 고용합니다.
식당에 배달 아저씨 해줄 사람. 한 달에 이거 잠깐 이거 한 100만 원 정도 하지 않아요? 모르겠다. 아저씨가 그만둘 이유가 있을 거야? 아니야, 미쳐서 그래. 나는 해볼 거야. 프랭크. 화이팅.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나 그냥 이상한 거야. 새로운 직업아, 내가 온다. 일단은 문으로 나가겠습니다. 나갔는데? 나갔는데요? 저기요? 저기 나갔는데? 이게 거긴가? 아, 안녕하세요. 잠깐, 이분께서 말씀을 하셨네. 같이 좀 있을게요. 토니 배달 음식 온 걸 환영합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고용을 하고 싶은데. 배달 아저씨요? 네, 그거요. 드디어! 딴 사람이 그만둘 때 내가 다 해야 했어. 아무도 원하지 않았어. 왜요? 돈을 이렇게 잘 주는데, 아, 그게 동네가 조금 이상해가지고, 네? 배달 아저씨는 바로 이상한 사람이랑 같이 많이 다녀. 그렇게 나쁜 거야, 사람들이? 아, 그 뜻이 아니고, 양반. 그냥 약간 어색할 수도 있다. 아니, 그렇게 돈이 많은데, 조금 어색하다고 어쩔 수 없죠? D, Q를 하면 된대요. 오케이! 할 수 있겠나? 첫날? 네! 그래! 지금 시작한다. 저기요? 님? 나는 여기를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다. 이거 어디로 가는 거예요? 105 케네디 스트리트로 가는데, 안에 뭐 있는데요? 넌 알 필요 없어. 알았어요. 준비되면 돌아와. 문 밖으로 나가래요. 됐다. 오케이. 105 케네디 스트리트라고 하네요. 잠깐만, 실명. 그리고 바로 여기 있잖아. 이게 105라. 띵동. 누구세요? 저 계세요? 배달이에요. 배달이라고요. 들어오라고요? 알았어요. 뭐야. 뭐야. 프렌드가 들어온다. 네? 괜찮으세요? 죄송해요. 잠깐 놀라가지고. 뭐가 놀라? 아니, 소시일래. 어딜 감히 니가! 니가 소에 대해서 아는 게 뭔데? 그거는 차별이다, 차별! 아, 그게, 아니, 흠! 내 점심이나 줘! 네, 네, 알았어요.
아, 드디어 나는 굶주리고 있다. 아, 예. 저는 가도 되는 건가요? 뭘 먹고 있지? 뭘 먹고 있을까? 드디어 밥 차례다. 아. 야? 소가 스테이크를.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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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 제가 모든 잘못입니다. 뭐? 이거 하는데, 우리는 경찰을 불러야 합니다. 아, 예, 하게. 아, 조용하게. 소는 되게 좋은 그런 가게였어요. 아니! 아니, 식인종이잖아요, 식인종! 아니, 소고기를 먹지 말라는 법칙도 있었나. 자, 여기, 오면은, 다음에 와라. 아니, 저기요, 근데 어디로 배달을 하라고요? 어디로 배달을 해? 121. 띵동, 띵동. 오, 괜찮은. 딴 집이랑 좀 다르게 생겼네. 띵동, 띵동. 계세요? 아무도 대답을 안 하네. 그냥 들어가겠다. 라고 하네요. 그럼 안 돼. 그거 너 잡혀갈 수 있죠. 큰 TV 소리. 어? 나 프로드가 들어옵니다. 배달입니다. 뭐지? 햄버거 아저씨가. 얼마야, 누가 있어? 아, 그 누군지 봐봐. 준비가 오는데? 나 바빠! 자기야. 알아! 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밥을 줄, 아, 뭐를 시키셨어요? 나는 아무도 안 시켰다. 아, 알겠다. 얼마야, 여기 왔어. 어머나! 라고 하는. 한번 얼른 보여줘봐, 양반. 우리 아기가 들여왔다. 아기요? 아기가 왔다고요? 가고 있어. 카메라 가져와! 자기야! 가지고 있어! 뭐냐, 이거 실화냐? 아니. 어머머머머머머, 우리 아가야. 어시, 일로 와라, 내 아름다운 천사야. 뭐 물어볼 수 있을까요? 부탁드려요. 알았어요. 행크 확인하는 동안 이것 좀 들고 계세요. 이 사람들 진짜 미쳤구나. 돌았구나. 이게 어디 와서 자기 아이냐고? 아니, 살지도 않은 생명체가 자기 아기라고 생각을 해. 카메라 사왔어! 우리 아기 확인하자. 행크야. 야!
많은 사람, 나쁜 사람이 아이를 죽였습니다. 바로 경찰한테 잡혀갔는데 그분 변호사한테 갔는데 자기는 안 했다고 하네요. 햄버거를 확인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저는 근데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옥에 가서 뭐라고요? 아, 내가 그런 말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이 직업이 이렇게 돈을 많이 주는 이유였구만. 그래도 돈은 있지. 에휴, 돈 잘릴 것 같은데 왠지? 내가 말했지. 이 사람들 이상하다고. 아, 이거 법도 이상해 여기에. 제가 왜 있겠어요? 그러면요, 네? 제 돈 주세요, 돈. 그리고 이거 다 보상. 보상, 보상, 보상. 그거는 사실 돈은 한 달 끝나고 받을 수 있고, 1년, 한 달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보상 따윈 없다. 아, 진짜. 아. 아이씨. 20년 후에 보자. 아, 진짜! 아, 그래도 대신 프랭크랑은 안 살아도 되겠네. 아, 알기는, 잠복 갔다가 감옥에 잡혀갈 수 있대. 와, 프레드야, 우리는 운명이야. 우리는 좋은 사람들만 있으면 우리 날 수 있어. 그치, 친구? 어때? 괜찮아, 친구? 괜찮았네요. 와, 그랬으면 좋겠네요. 이게 맵이네요. 밥을 배달하지 마세요. 아니면은 감옥에 갇힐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안 갇히고 싶으시면은 구독 버튼을 누르면 돼요. 자, 그러면은 저는 혼자입니다. 일단은 깨모 1로 봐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다 특별한 command block인데, 오, 와, 이거 하나 하는데 command block이 이렇게 많이 들었다니. 이거 집 하나인데 집을 여기로 옮겼네, 여기로. 어디 보자. 아, 여기로 옮겼네, 여기로. 내려. 오, 이거 쩐다. 그거 되게 대박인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고 클리퍼 레드 MC님이 맵을 꼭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그러면은 안녕!